자, B1 나열해 봤나요? B1, B2, 부호 반대로 B3, B4. 나 쓰는 것처럼 여러분도 쓸 수 있죠? 여기가 짝수면 여기는 홀수니까 마이너스가 살고, 여기가 홀수면 여기가 짝수니까 플러스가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늘어나는 수열이야. 그러면 우리가 간단하게 얘를 정리를 해보면 얘는 A, B1은 A, B2는 AN이 등차잖아. 그럼 여기서 여기를 뺀 게 D니까 마이너스 D가 되겠죠. B3는 요렇게 두 개 더한 게 뭐죠? D죠, D. 요렇게 되겠지. 나 쓴 거 이해됐나? B4는 마이너스 D, 마이너스 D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2D 되겠지. 이거 무슨 얘기예요? 홀짝 규칙이 다르다는 얘기인 거야. 한 번만 더 써볼까? 다섯 번째 항은 1, 2, 3, 4, 5잖아. 그런데 D, D. 그지? 여기가 D, 여기가 D. 그래서 A 플러스 2D. 규칙 찾았어? 홀수 번째 해야지. 홀수 번째. 홀수 번째. 다시 짝수 번째. 규칙 이해됐으면 그 다음은 뭐게? 마이너스 3D. 그 다음은 뭘까요? A 플러스 3D. 규칙 찾아지지? 이런 규칙이야. 이런 규칙. 그지? 그럼 B3과 B7을 더하면 0이라 그랬잖아요. 그럼 B3은 A 플러스 D, B7은 A 플러스 3D. 그래서 2A 플러스 4D가 0이야. A 플러스 2D가 0이겠지? 자, AN은 등차 수열이니까 요거 세 번째 항이라는 뜻이죠. 됐죠? 여기까지? 자, 그 다음 B2는 마이너스 2예요. 그럼 B2가 마이너스 2잖아? 그러니까 D는 얼마라는 뜻이겠지? 자는 건가요? 2라는 뜻이겠지. 여기까지 됐죠? 무슨 말인지? 그럼 이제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는 뭐냐면 BN을 첫째 항부터 아홉 번째까지 더하라고 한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이 지금 첫째 항부터 아홉 번째 항까지 더할 거예요. 그러면 첫째 항부터 아홉 번째 항까지 더할 때 1, 3, 5, 7, 9, 홀수 번째 항만 따로 더하고 2, 4, 6, 8 따로 더해야겠지. 따로. 따로 더한 거 이해됐지? 그럼 얘는 무슨 수열? 등차 수열. 등차 수열이잖아. 등차 수열. 얼마씩 커지고 있다고? DC. 항은 몇 개야? 5개. 첫 항은 요거. 됐나요? 첫 항은 요거 2배. 항의 개수 5개. 공차 D 이렇게 써야지. 됐죠? 그 다음 요것은 마이너스 D, 마이너스 2D, 마이너스 3D. 마지막 거 하나만 쓰면 되겠다. 마이너스 4D. 그럼 더하면 눈을 감지 말고 마이너스 몇 D? 은호야 10D 이렇게 되겠지. 선생님 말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그래서 얘네 두 개를 더하라는 뜻인 거야. 그지? 그러니까 요거 여기다 넣으면 A는 마이너스 4 나오잖아. 지금 선생님 말 이해됐나요? 무슨 말인지?